나 정말 건강하게 먹는데 저녁엔 과일만 먹잖아. 특히 귤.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다고 했는데.
아휴, 또 부섰네. 아침마다 왜 이렇게 얼굴이 무거운질.
어르신, 검사 결과를 보니까 신장이 많이 피곤한 상태입니다. 저녁마다 드시는 과일의 당분과 칼륨 때문에 밤새 신장이 쉬지 못하고 계속 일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맛있는 귤이나 달콤한 과일을 매일 드시고 계신가요? 건강에 좋다고 믿었던 그 과일이 사실은 여러분의 콩팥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진료실을 찾아오는 육십 대 이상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억울한 하소연이 있습니다. "선생님, 저는 짠 음식도 안 먹고 고기도 줄였는데 도대체 왜 콩팥이 나빠지고 몸이 붓는 건가요?" 충격적이게도 콩팥을 망가뜨린 주범은 소금도 고기도 아니었습니다. 범인은 바로 우리가 몸에 좋다고 굳게 믿고 매일 챙겨 먹었던 과일이었습니다. 특히 저녁 식사 후에 텔레비전을 보며 무심코 까먹은 귤 하나가 밤새도록 여러분의 콩팥을 쉬지 못하게 괴롭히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 저는 병원에서도 잘 알려주지 않는 콩팥을 무너뜨리는 죽음의 과일 두 가지와 죽어가는 콩팥도 다시 살리는 기적의 과일 두 가지를 명확하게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영상 뒷부분에 나오는 기적의 과일 먹는 법은 단 삼 주 만에 콩팥 건강을 되찾는 핵심 비결이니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진료실에서 만난 많은 어르신들이 억울해하며 이렇게 묻습니다. "선생님, 젊었을 때는 귤을 앉은 자리에서 열 개씩 까먹어도 아무렇지 않았는데 도대체 왜 지금은 안 된다는 겁니까?" 그 이유는 잔인하지만 명확합니다. 겉모습이 늙어가는 것처럼 우리의 콩팥도 똑같이 나이를 먹기 때문입니다. 안타깝게도 의학적으로 사십 세가 넘어가면 우리 신장의 여과 능력은 매년 일 퍼센트씩 자연스럽게 감소합니다. 즉, 여러분이 예순 살이 되면 이미 젊은 시절보다 해독 기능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뚝 떨어진 상태라는 뜻입니다. 쉽게 비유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콩팥을 싱크대의 거름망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새 거름망은 물이 콸콸 잘 빠지지만 육십 년을 매일 사용한 거름망은 음식물 찌꺼기가 끼고 낡아서 물 빠짐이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저녁 늦게 당분과 산, 그리고 칼륨이 가득한 과일을 쏟아붓는다면 몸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젊은 콩팥이라면 한두 시간이면 거뜬히 걸러낼 독소를 나이든 콩팥은 밤새도록 끙끙대며 걸러내야 합니다. 본래 신장은 주인이 잠든 사이에 쉬면서 세포를 회복해야 하는데 저녁에 먹은 과일 때문에 밤새도록 쉬지 못하고 강제 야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제때 처리되지 못한 독소와 수분이 혈관에 그대로 남게 되고 이것이 바로 다음날 아침 여러분의 퉁퉁 부은 얼굴과 병이 물을 내려도 사라지지 않는 거품 낀 소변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붓기가 아닙니다. 지친 콩팥이 제발 좀 쉬게 해달라고 보내는 마지막 비명 소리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콩팥을 밤새도록 괴롭히는 대표적인 죽음의 과일 세 가지는 과연 무엇일까요? 첫 번째 주범은 바로 겨울철 우리 식탁의 영원한 친구 귤입니다. 귤은 크기가 작고 까먹기가 쉬워서 텔레비전을 보며 앉은 자리에서 다섯 개, 열 개를 순식간에 먹어치우기 쉽습니다. 하지만 귤 속에는 신장이 처리하기 힘든 옥살산과 단순 당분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오륙십 대 이후 저녁 식사 후에 귤을 드시는 것은 지친 콩팥에게 야근을 강요하는 것과 같습니다. 밤새 당분과 산을 걸러내느라 혹사당한 콩팥은 결국 다음날 아침 퉁퉁 부은 얼굴과 무거운 다리로 여러분에게 경고를 보내게 됩니다. 두 번째 금기 과일은 가을의 보석, 감입니다. 감에 들어있는 떫은 맛 성분인 탄닌은 위장 속에서 다른 음식물과 엉겨붙어 딱딱한 돌처럼 굳어지는 성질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 장운동이 느려진 상태에서 저녁에 감을 드시면 소화가 안 된 찌꺼기가 몸속에 오래 머물게 되고 신장은 이 독소를 처리하느라 엄청난 과부에 걸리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최근 정말 많이 드시는 포도, 특히 샤인머스켓입니다. 포도는 과일 중에서도 당도와 칼륨 함량이 가장 높은 편에 속합니다. 신장이 약한 분들이 저녁 늦게 포도를 드시면 자는 동안 혈액 속 칼륨 농도가 치솟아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거나 가슴이 두근거리는 증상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과일이 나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해가 진 이후 오십 세가 넘은 여러분의 콩팥에게는 이 과일들이 달콤한 간식이 아니라 독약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제 환자 중에 육십삼 세 윤선희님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평소 건강관리에 누구보다 철저하셨고 천연 비타민을 섭취하겠다는 생각으로 매일 저녁 식사 후에 귤을 다섯 개씩 챙겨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아침에 일어나면 눈이 잘 떠지지 않을 정도로 얼굴이 퉁퉁 붓고 오후가 되면 종아리가 꽉 끼어 양말 자국이 선명하게 남기 시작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소변을 볼 때마다 비누를 푼 것처럼 거품이 가득 생겨 병이 물을 내려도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해보니 윤선희님의 콩팥은 밤새도록 과일의 당분과 산을 처리하느라 지쳐서 비명을 지르고 있었습니다. 콩팥 기능 수치가 떨어지고 몸속에 칼륨이 쌓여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당장 약을 처방하는 대신 딱 한 가지 처방만 내렸습니다. 오늘부터 저녁 과일을 완전히 끊으십시오. 그리고 드시고 싶다면 반드시 해가 떠 있는 오전에만 드십시오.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저녁에 귤을 끊은 지 딱 이 주 만에 윤선희님의 붓기가 씻은 듯이 사라졌습니다. 한 달 뒤 검사에서는 소변에 거품이 사라지고 혈압과 칼륨 수치 모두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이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콩팥에게 쉴 시간을 주었을 때 우리 몸이 스스로를 치유하는 자연스러운 회복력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죽어가는 콩팥도 다시 살려내는 기적의 과일 세 가지는 무엇일까요? 이 과일들은 단순히 입이 심심해서 먹는 간식이 아닙니다. 망가진 신장의 필터를 청소하고 혈관에 낀 염증을 씻어내는 자연이 준 천연 해독제이자 치료제입니다. 지금부터 메모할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구세주는 바로 시원한 배입니다. 한국 배는 수분 함량이 구십 퍼센트에 달하고 신장에 부담을 주는 과당 성분이 적어서 콩팥을 힘들게 하지 않으면서 노폐물을 소변으로 시원하게 배출시킵니다. 신장의 기능이 떨어지면 체내의 열을 배출하지 못해 몸이 붓고 염증이 생기는데 배의 차가운 성질이 이 열을 식혀주는 해열제 역할을 합니다. 이것은 마치 꽉 막힌 하수구의 맑은 물을 콸콸 부어 찌꺼기를 깨끗하게 흘려보내는 원리와 같습니다. 특히 저녁에 몸이 뜨겁고 갈증이 나서 고생하는 분들이 아침에 배 반쪽을 드시면 신장의 열을 식히고 얼굴에 붓기를 빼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주인공은 작은 빨간 사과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반드시 어른 주먹만한 크기의 작은 사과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큰 사과는 칼륨이 많아 위험할 수 있지만 작은 사과는 칼륨이 적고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합니다. 우리 콩팥이 혈액 속 찌꺼기를 거르느라 지쳐있을 때 이 펙틴은 혈관 속을 떠다니는 끈적한 당분과 나쁜 콜레스테롤을 스펀지처럼 빨아들여 대변으로 내보내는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즉, 신장이 해야 할 일을 사과가 대신해 주어 콩팥에게 휴가를 주는 셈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붉은 보석, 딸기입니다. 딸기는 달콤하지만 의외로 과일 중에서 당분과 칼륨 함량이 가장 낮은 편에 속해 지친 신장이 쉴 수 있게 도와줍니다. 특히 딸기의 붉은색을 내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은 신장의 미세혈관에 낀 염증 찌꺼기를 청소하는 세정제 역할을 합니다. 콩팥은 미세한 혈관 덩어리이기 때문에 혈관이 깨끗해지면 콩팥 기능은 자연스럽게 되살아납니다. 배, 작은 사과, 그리고 딸기. 이 세 가지 과일을 기억하십시오. 하지만 명심하십시오. 아무리 좋은 산삼이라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되듯 이 기적의 과일들도 먹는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제가 환자분들에게 어떤 과일을 먹느냐보다 언제 먹느냐가 콩팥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 다들 깜짝 놀라십니다. 하지만 이것은 의학적 사실입니다. 오십 세가 넘어가면 우리 몸의 신장 생체 리듬이 이십 대와는 완전히 다르게 바뀝니다. 낮 동안에는 신장이 활발하게 움직여 과일의 칼륨과 당분을 에너지로 펑펑 써버리고 배출하지만 해가 지면 신장도 셔터를 내리고 휴식 모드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콩팥이 쉬어야 할 이 저녁 시간에 과일을 드시는 것은 퇴근하고 잠옷으로 갈아입은 직원에게 다시 작업복을 입혀 억지로 밤샘 근무를 시키는 것과 똑같습니다. 밤새 처리되지 못한 과일 속 당분과 칼륨은 갈 곳을 잃고 혈액 속에 둥둥 떠다니며 신장의 미세혈관을 공격합니다. 이것이 바로 다음 날 아침 여러분의 얼굴을 퉁퉁 붓게 만들고 소변의 거품을 일으키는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들 중 아침 붓기가 심했던 분들에게 과일 먹는 시간만 아침으로 옮기게 했더니 불과 일주일 만에 몸이 깃털처럼 가벼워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해가 떠 있을 때 먹는 과일은 신장을 살리는 금이지만 달이 떴을 때 먹는 과일은 신장을 죽이는 독입니다. 오전에 드셔야 여러분의 콩팥이 웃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보약이라도 과하게 먹으면 독이 되듯 신장에 좋은 과일도 많이 먹으면 폭탄이 됩니다.
신장이 가장 편안해하는 하루 적정량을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배는 하루에 반쪽, 작은 사과는 하루 한 개, 딸기는 하루 다섯 알에서 일곱 알입니다. 이 양을 절대 넘기지 마십시오. 먹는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밥을 먹자마자 습관적으로 후식으로 드시는 것은 최악입니다. 식사 직후에는 이미 혈당이 올라간 상태라 과일이 들어가면 콩팥에 가해지는 압력이 두 배가 됩니다. 식사 후 두 시간 뒤, 즉 아침 식사와 점심 식사 사이 공복에 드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특히 해가 지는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과일 섭취를 완전히 멈추셔야 밤새 콩팥이 쉴 수 있습니다. 과일은 배를 채우기 위한 주식이 아닙니다. 약처럼 딱 정해진 양만 드셔야 하는 귀한 음식임을 명심하십시오. 많은 분들이 콩팥을 망가뜨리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바로 밥이나 빵 대신 과일로 끼니를 때우면 살도 빠지고 건강하겠지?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위험한 오해입니다. 특히 아침 식사로 식빵에 잼을 바르고 그 위에 과일을 얹어 드시는 습관은 콩팥에게는 최악의 조합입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인 하얀 빵과 흡수가 빠른 과일의 과당이 만나면 우리 몸에서는 폭발적인 혈당 스파이크가 일어납니다. 혈당이 수직으로 치솟으면 콩팥은 끈적해진 혈액을 걸러내기 위해 평소보다 몇 배나 더 강한 압력을 견뎌야 합니다. 이것은 마치 좁은 고속도로에 갑자기 수천 대의 차가 한꺼번에 몰려들어 도로가 마비되는 상황과 똑같습니다. 콩팥의 미세 혈관들이 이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서서히 손상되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저녁에 먹는 포도 한 송이는 혈당 반응으로만 보면 빵 한 조각과 맞먹지만 흡수 속도가 훨씬 빨라 콩팥에 가해지는 충격은 배가 됩니다. 과일은 밥이나 빵의 반찬이 아닙니다. 탄수화물과 섞어 드시지 마시고 반드시 공복 상태에서 단독으로 드셔야만 콩팥이 웃을 수 있습니다. 제 처방을 따랐던 고령 환자 중 팔십오 퍼센트가 단 일주일 만에 뚜렷한 몸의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직접 설계한 칠 일 콩팥 회생 프로젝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딱 일주일만 저를 믿고 따라와 보십시오. 첫 번째 단계인 일 일차와 이 일차는 비우기 기간입니다. 저녁 과일을 완전히 끊고 저녁 식사 후에는 따뜻한 물 한 잔만 드십시오. 첫날 밤부터 신장이 야근에서 해방되어 휴식을 취하게 됩니다.
놀랍게도 단 이틀 만에 아침에 일어날 때 눈이 뻑뻑한 느낌이 사라지고 밤에 화장실을 가는 횟수가 줄어들어 깊은 숙면을 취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인 삼 일차와 사 일차는 교체 기간입니다. 아침 식사 한 시간 전에 배 반쪽이나 작은 사과 한 개를 드십시오. 신장이 깨끗한 수분과 펙틴을 공급받아 묵은 독소를 씻어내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소변의 거품이 눈에 띄게 줄어들고 오후가 되어도 다리가 붓지 않아 신발이 헐거워지는 것을 몸소 느끼실 겁니다. 마지막 오 일차에서 칠 일차는 안정화 기간입니다. 몸이 깃털처럼 가벼워지고 지끈거리던 머리가 맑아지는 것을 경험하실 겁니다. 이것은 신장이 제 기능을 회복하여 혈액을 맑게 걸러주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거창한 약이나 수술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단 일주일의 작은 식습관 변화가 여러분의 콩팥 나이를 십 년 젊게 되돌릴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시작하십시오. 건강은 지식에서 시작되지만 완성은 실천에서 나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과일 섭취법은 큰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힘든 운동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그저 먹는 시간만 저녁에서 아침으로 바꾸면 되는 아주 작은 습관입니다. 하지만 이 작은 변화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노후 십 년, 이십 년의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혹시 주변에 아직도 텔레비전을 보며 저녁마다 귤을 드시고는 과일이라 몸에 좋겠지 라고 믿고 계신 부모님이나 소중한 지인분이 계신가요? 그분들이 모르고 저지르는 실수로 더 이상 콩팥을 해치지 않도록 지금 바로 이 영상을 공유 버튼을 눌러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십시오. 여러분의 따뜻한 공유 한 번이 사랑하는 가족의 콩팥을 지키는 가장 큰 효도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병원에서는 듣기 힘든 시니어 건강을 위한 더 귀하고 비밀스러운 정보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콩팥이 다시 건강하게 숨쉬는 그날까지 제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